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어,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엘지 스마트폰을 쓴다고 하면 놀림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어요. 그랬던 엘지가 드디어 스마트폰 나온 스마트폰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G Six입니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엘지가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어, 베젤이 굉장히 얇아진 모습을 보이죠. 오 점 칠 인치의 큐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 채택했고 화면 비율이 또 십팔 대 구예요. 이 대 일 사이즈죠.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처음 보는 그런 화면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깐 옆에 내려놓고, 구성품으로는 이제 웰컴 패키지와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브이 트웬티에는 이제 비앤오 이어폰을 넣어줬죠. 근데 이번에는 쿼드비트 쓰리가 들어있습니다. 아답터는 퀵차지가 지원되는 구 볼트의 그런 아답터가 들어있습니다. 아답터 젠더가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한쪽은 유에스비 일반 유에스비 A 타입과 또 한쪽은 마이크로 유에스비 타입인 젠더가 들어있어요. 어, 하나는 오티지가 되는데 이쪽 마이크로 유에스비는 오티지가 지원되지 않는 젠더입니다. 그리고 유심 트레이를 뺄 수 있는 유심 분리기가 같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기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은 어, 아이스 플래티넘이라는 색상인데 굉장히 푸른색 계열의 느낌이 나는 그런 색깔이네요. 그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화면이 꽉 찬 이 물리적인 크기에 어, 거의 베젤이 엄청 얇아요. 이런 상단 부분도 일자형으로 채택해서 굉장히 베젤을 축소시켰죠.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단에는 유에스비-C 타입과 스피커, 네, 송신부, 마이크 송신부가 있고, 측면에는 어, 볼륨 버튼, 상하 버튼이 있고, 상단에는 오디오 잭과 또 마이크 송신부, 또 측면에는 유심 칩과 또 외장 스토리지를 연결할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또 후면에는 이제 듀얼 카메라를 채택했어요. 한쪽은 일반 카메라, 한쪽은 백이십오 도의 광각 카메라. 가운데는 엘이디 플래시가 들어있고, 밑에는 홈 버튼과 지문인식이 가능한 전원 버튼이 들어있습니다. 어, 굉장히 메탈 타입이라서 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 전면과 후면 모든 곳을 다 어, 글라스로 처리됐기 때문에 내구성이 좀 의심 가는 분도 있지만 밀리터리 테스트 통과해서, 낙하 실험 통과해서 굉장히 튼튼하다고 합니다. 한번 전원을 넣어보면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펙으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이 들어있고 사 기가 램과 또 이십사 기가 스토리지가 탑재되어 있죠. 또 지역별로 근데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 무선 충전이 되지만 한국에는 이제 엘지페이가 지원되기 때문에 무선 충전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또 이런 삼십이 비트 이제 하이파이 디에이씨가 들어있지만 또 일부 지역에서는 또 들어있지 않다고 하네요. 차이를 약간씩 뒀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Always Display 또 채택했기 때문에 어, 시계나 뭐 가장 좀 정보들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버전이 어, 칠이 탑재되어 있죠. 누가 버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최신형의 그런 오에스를 만나볼 수가 있어요. 어, 굉장히 아이콘이 동글동글하네요. 살펴보면 소프트웨어 버전이 이렇게 안드로이드 칠 점 영 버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엘지가 기존에 이제 엘지의 이미지를 벗어나겠다 그런 어, 모토로 이제 만들게 됐다는데, 어, 굉장히 정말로 엘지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물론 욕하는 건 아니에요. 엘지를 욕하는 게 아니라 기존 엘지 모델과는 좀 다른 그런 느낌의 스마트폰을 만나볼 수가 있네요. 내장 배터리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런 절연띠도 보이고 방수 방진 기능도 지원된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이 아이폰 식스에스인데 뭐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들은 대부분 이런 카메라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제 G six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튀어나와 있지 않았어요. 음, 굉장히 매끈하네요. 매끈한, 매끈해요, 굉장히. 글라스 채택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글라스도 이제 보면 이제 전면부에는 고릴라 글래스 쓰리, 카메라는 고릴라 글래스 포, 후면에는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가 채택되어 있다고 합니다. 엘지 스마트폰 또 처음 이렇게 만져보는데 굉장히, 어, 멋스러움을 더하네요. 다이아몬드 커팅도 굉장히 멋스럽고, 어, 아이폰을 주로 사용했었는데 아이폰이 저는 가장 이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G 식스를 보니까, 어, 굉장히 또 탐나는 제품이기도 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